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사십칠 세 기미생 양띠 운세입니다.
음. 기미생. 아, 기미생들 꼴통 되게 많아요. 꼴통이 많다라는 건 되게 착한 것도 있는데 되게 착한 거 있는 게 아니라 착해, 사실. 착한데 고집이 너무 세. 넘, 남자든 여자든. 그리고 이 기미생들 중에 술을 많이 먹는 사람이 많아. 술고래가 있어. 여자든 남자든. 술 한번 먹으면 밤새, 밤새 먹는 사람들 있어. 술 주당들이죠, 주당. 주당들이 많아. 근데 이 기미생들이 일곱 수에 운이 들어와서 남자들은 성주 대운이 들어왔어요. 이럴 때는 성주 대운맞이 굿하는 거야. 굿을 이럴 때 하는 거야. 근데 삼재가 꼈잖아. 그래서 삼재가 끼고 운이 들어서 이 삼재, 이 일곱 수 대운을 못 받으면 뒤집어져요. 그래서 지금 막 뭐가 잘 되잖아. 내 이제 올 가을 내년 초순경까지 이거를 안 받았을 때 이제 내년 한 사, 오월 달부터 내년 가을까지 뒤집어지는 상황들이 나타나. 그러면 기본적으로 관재를 끌고 들어갈 수밖에 없는 시국이에요. 을사년을 맞이해서 기미생들은 관재가 있고, 어, 두 번째로는 뭔가가 지금 이십사 년도부터 이십오 년도 넘어가기 직전 가을, 이십사 년도 가을부터 뭔가가 왕성해지고 뭔가가 좋은, 어, 이런 부분들이 움직였을 거예요. 그러나 내년 이, 삼월까지 기한이 있어. 그래서 운을 안 받으면, 어, 많이 뒤집힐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음, 어찌됐든 운맞이 굿해야 된다. 정말 굿을 좀 해야 된다. 우선은 남자한테는 성주 대운이 있으니까 굿을 하시고, 음, 이 기미생들 남자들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 밑에 사람이 배신하고 떠날 운이에요. 그래서 이 밑에 배신하고 떠나는 거를 성질이 지랄 맞는 이 기미생이 가서 죽이지는 못해. 정말 덤비지도 못하고 죽이지도 못하는 정도로 뭔가가 상황이 나올 거라 내 자신이 도를 좀 닦아야 되는 시기가 올 거고, 또 우선은 지금 투자해 놓은 거에서는 상승의 기운은 오지만은 목돈이 자꾸 들어가기 때문에 계속 목돈을 넣는 운이거든. 근데 목돈을 계속 넣어서 될 문제가 아닌 게 폭삭 말아먹을 거기 때문에 목돈을 계속해서 넣으면 안 돼요. 지금부터 어, 일월 달부터는 목돈을 넣으면 안 돼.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되고, 고집스러운 건 있는데 이 사주들은 인정이 많아. 쓸데없는 인정, 쓸데없는 기가 팔랑거리는 게 있어서 지금 기가 많이 팔랑거릴 때거든요. 기가 이제 왜냐면 편안해지면 뭐 기가 팔랑거려지거든.
그래서 지금 팔랑거려지는 운기가 드는데, 어, 이 기미생들 중에 십일월 달생, 십이월 달생, 팔월 달생 이 사람들은요 돈의 손실 엄청 크게 봐요. 그리고 나머지 분들도 금전에 대한 손실을 보지만 팔월 달, 십일월, 십이월 달 생들은 망한 운, 망조의 기운이 들어온다는 얘기지. 그리고 음, 내년에 외국 운도 같이 들어서 외국 놀러 가던 뭐 여행을 가든 일을 하러 가든 가는데, 오히려 일을 하러 가면은 쪽박차고 들어오는 운이니까 안에서 기대를 하고 바깥에서 사, 바깥에다 사람을 보내라 라는 운이고, 또 여자의 기운에서는 이 기미생 여자분도 심장 조심하셔야 돼요. 심장, 심근경색, 뇌출혈, 그리고 자궁. 이 사주도 내년에 칼 대는 운이에요. 시술하고 칼 대는 운이고, 또 자식에 대한 아픔이 들어와요. 자식이, 자식을 잃어버린다든지, 또 아니면 내가 죽을 운이 자꾸 들어오니까. 그리고 음, 자식에 대한 어떻게 보면 이별, 그러니까 아빠가 데리고 가서 이혼을 하고 이런 이별수가 여자들한테 지금 많이 들어오는 운이거든. 그래서 이럴 때는 공방으로 액땜을 하셔라. 공방이라는 건 떨어져서 살면 되는 거거든. 근데 그런 부분을 필요로 하고, 이 기미생들이 공부에 대한 또 배움에 대한 게 되게 그리움을 많이 타기 때문에 오히려 또 반대적으로 긍정적인 건 자격증을 하거나 따거나 이런 시험운이 또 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잘 이용하고 어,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 음, 두 가지를 다 못하는 운이기 때문에 한 가지가 손해를 보면 한 가지의 이득은 있지만 금전적인 거는 지금 상승을 하고 있으니 돈 관리를 잘해라. 어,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삼재인데 삼재를 당연히 풀어야 되는 거지만 운두를 받아야 돼. 이 사주들은 운맞이를 꼭 해야 돼요. 운을 받으시고, 누가 돌아가셨다. 올해 운 안 받으면 내년에 돌아가시는 분들 많을 거야. 이 기미생 분들 급살로 죽는 사람들 많거든요. 그러니까 돌아가시는 운도 들기 때문에 운맞이를 해서 곱게 잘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응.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